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비에프 소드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잔나 삼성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어? 고물상 일 스테이지부터 이거면은 개꿀인데? 일 스테이지부터 이거면은 개꿀 아닙니까? 심지어 나왔어 트론들이. 이거 세 턴마다 제로템 하나씩 더 주거든요? 고물상 딱 하자. 아, 템 넣어야죠? 음, 템 넣지 뭐 그럼. 템을 넣어야 준다고? 그래요? 나는 이게 시너지가 활성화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야? 근데 어차피 고물상 받으면서 가니까 계속 활성화돼 있을 거긴 해. 어차피 고물상 다 계속 받을 거야. 홍검을 들어갔네? 안 넣어도 될 것 같다고요? 아, 근데 어차피 넣어야 돼요. 고물상이니까 이거 안 받으면서 갈 일은 어차피 없기 때문에. 고물상 캐리덱은 없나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판에. 뭐야 이건. 네, 고물상이 겁지. 오, 아니 이렇게 자기 주장이 강한 애들이 많이 나오지? 자기 주장이 강한 친구들이 많네. 이거 그냥 늘만한데? 이기면은 이거 레벨업 치고 뽀삐 넣을게요. 이거 연승 중이어가지고. 자, 이거 이겼죠? 이거 레벨업 치고 오 레벨에 뽀삐 넣겠습니다. 이거 나 뭐 들어가 있더라? 비에프 소드 들어가 있었나? 곡궁 들어가 있었나? 비에프 소드 같아. 곡궁 하나 먹고 거학 하나 만들자. 거학은 무조건 이득이에요. 오케이. 아, 제로템 나왔죠. 좋아요. 이렇게 넣어놓고 이즈리얼이 계속 나오는데? 이기면은 이즈리얼 살만한데. 혁신가 문도 좋은데, 문도 난동꾼 받고 요들 받으면 이자요? 요들 안 받을 것 같은데요 그냥? 다 팔면 이자인데. 네. 아니 이즈리얼 파니까 이즈리얼 나오는 거 봐. 이거 왜 그래요 진짜? 응? 이즈리얼 두 마리 파니까 이즈리얼 두 마리가 나오네. 아, 나 이거 레벨업 치고 싶은데. 아, 이거 너무 그거 하다. 이것도 못 팔고 오혁신가 봐야 돼서 못 팔고, 이것도 사고물상 봐야 돼서 못 팔고, 둘 다 갖고 가야겠네. 어? 아, 이거 이십 퍼센트 너무 큰데? 힐링 이십 퍼센트 엄청 큰데. 근데 님들아, 전략가가 뭐죠? 아, 전설이, 아, 라운드 시작할 땐 피 이 차는 것도 있어? 아, 이런 것도 있어? 어, 처음 본다. 이런 것도 나왔구나. 아, 그냥 고물상. 아! 나 힐링 하려고 그랬는데. 힐링 누르려고 그랬는데. 그래, 잔나로 힐링하면 돼. 그래, 잔나로. 아니, 사코삼성 잔나인데 뭐 그걸로 힐하면 되지 뭐. 그러네, 그걸로 하면 되겠다. 야, 이거 잔나잖아. 아홉 마리 중에 한 마리 확보. 사코삼성 띄울 겁니다 이번 판에.
육고물상 받아. 아, 장갑, 장갑이 많이 나오는 건 오히려 좋거든요? 이렇게 가자. 오케이. <laughs> 템 개많아? <laughs> 템 개많아. 와, 미쳤네. 사이버네틱 덱인가요? 아이 뭐 아닌데요? 저 완품템밖에 없는데요? 이게 어딜 봐서 사이버네틱 덱이죠? 저는 완품덱, 완품템밖에 없는걸요? 어! 무엇을 암시하는 곳이지? 일단 직스는 안 쓸 거고 이것도 징크스로 갈라주면 되겠다. 나중에 징크스 갈라주고 팔 레벨에 제이스 쓰면 되겠다. 그쵸? 오케이, 알았다. 잔나 쇼진? 아, 징크스 가엔 굉장히 좋은 선택이군요. 에코에 얼심 하나 줘도 되겠는데? 아니면은 이거는 쇼진 볼까? 잔나 삼성을 띄울 건데 얘가 스킬을 마나통이 백팔십이라서 쇼진 같은 거 하나 만들까? 잔나에? 보기 드문 십일 연승이네. 잔나 장갑은 더 빨이요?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장갑을 그냥 이걸 제로템으로 계속 냅두고 완품템만 두 개 줄 수도 있는 거고, 일성이 되게 많은데도 지금 템으로 그냥 찍어 누르고 있거든요? 음... 이러면은 워모그 하나랑 갑옷 하나 넣어줘. 오케이. 앞라인도 더 생겼고 레벨업 천하! 이러면 다음 턴에 팔 렙 찍힙니다. 아유, 게임 재밌네. 어깨 피 백, 백이 두 명이지. 안 만난 거지, 둘을. 둘이 서로 안 만난 거죠, 그러면. 사 다시 삼인데 안 만났네. 한 번도 안 만났네요. 아, 좋아요. 야, 투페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만났는데 저 친구 피 회복이라고요? 아, 그러네. 이거 체력 회복하는 거네. 저거 피 백으로 채운 거네. 비싼 거 먹자. 나 이거 구렙 안 가고 그냥 잔나 삼성이나 볼까? 잔나 쓰는 애들이 일단 여긴 안 쓰죠, 요들. 이 등이 안 쓰는 거 너무 좋아. 아! 뭐가 이렇게 횡해 보이지? 뭐야, 나잖아? 나랑 만났네? 이깁니다. 무작위 완성 아이템 두 개와 재조합기 두 개? 전체적으로 활성화된 특성당 이거 필요 없고, 비전 마법사 애초에 안 할 거고 이거밖에 안 되겠는데요, 그쵸? 아, 가인이 또 나왔네. 하지만 재조합기를 간다면 어떨까? 대천사 잔나 해가지고 이거를 힐링을 늘려버려? 그냥? 대천사 잔나를 해버려? 아니면은 이거 재조합기 굴려버릴까? 어휴, 개세요 지금 일단. 어? 제이스가 나왔네? 나 징크스 줘 그러면. 저 머리 아파요. <laughs> 니코. 어, 니코! 잔나! 잔나 가는데 니코? 어, 저 머리 터질 것 같은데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냥 나 모르겠어. 일단 징크스를 줘봐.
아, 이게 늦었네. 존나 그냥 이거 줄까? 가엔은 하나 필요 없어. 일단 가엔이랑 벨트 하나 해가지고 쇼진이랑 어씨 <laughs> 개세네 조합. 아예 대천사도 그냥 가르자. 이렇게 세 개 갈라버리자. 그리고 비에프 소드 먹어서 쇼진 해가지고 잔나 주자. 아유, 잔나 세 마리 줘! 백캡? 백캡 쇼진 줄까? 백캡을, 아, 나 머리 터지겠네. <laughs> 에? 머리가 터지겠네요. 백캡 복원을 줄만한 애가 있나? 덱은 너무 세네. 어, 잔나 그래. 그냥
난 여길 닫고 있어.
카이사 노시너지로 써도 센가? 셀 것 같긴 한다. 노시너지로 세도 셀 것 같긴 한데. 제이스 빼고 복원 무대, 에? 복원 무대에다가 이거 이거 그냥 다, 다 카이사 템인데? 오케이, 들어가시고요. 나 피 백이야. 아, 쇼진 나왔어. 잔나 쇼진 쇼진 나왔어. 이렇게 하고 징크스 나왔어. 자, 잔나 지금 네 마리에다가 이거 니코까지 다섯 마리 있거든요? 야, 나 이거 피 백으로 우승하냐 설마? 잠깐만요. 이러면은 나 이거 어차피 이거 혁신가 빠지잖아요. 이거 팔고 이거 넣으면 혁신가 빠지거든요? 이러면은 오리아나 그냥 놓고 강화술사 받자. 이렇게 가자. <laughs> 오리아나는 개잘 나오네. 아까부터 그렇게 안 집었는데 계속 나오네 오리아나. 음? 아니 잔나를 달라고. 아, 근데 잠깐만, 오리아나 삼성을 봐도 되잖아. 어? 굳이 잔나 굳이 잔나 삼성을 볼 필요 없잖아. 오리아나 삼성 봐도 되잖아. 어, 나 이번 판 진 듯? 졌다. 아유, 아쉽네. 아니 뭐 징크스가 이즈리얼보다 약한가? 없네. 덧발톱. 아, 이거 구원을 안 만드는 거는 혹시 비에프 소드 나오면은 그거 만들라고. 쇼진 하나 더 만들라고.
어, 참 괜히 이거 얘네 팔았다가 잔나랑 세라핀 나올 것 같거든요? 괜히 팔았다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지는 거 너무 좋아. 져줘. 나, 나 졌으면 좋겠어. 이겨버렸네 근데. 나 지, 어, 야, 샤코 공속 왜 이래. <laughs> 샤코 왜 저래 저거. 이렇게 된 거 돈을 조금 더 보자. 아, 잠깐만. 뭐 템 나왔네? 아, 연운 두 개. 구원 넣자 그냥. 여기 근처에다가 그냥 힐 넣어주자. 이 근처에다가. 쟤도 돈 많아서 못 이길 것 같다고요? 사코 삼성이면 다르지. 아, 이겼, 아니 이기면 안 되는데? 피 삼십이면 한 방엔 안 죽거든요?
날카로움에 날 정신.
아, 오리아나네? 이거? 오리아나인데요 이거 이번 판? 오리아나네. 아, 이거 잔나가 아니었네. 오리아나였네. 일단 이번 판에 안 끝나니까 이거, 이거 아, 알았다. 초밥에서 하나 먹고 하나 더 먹고 니코 쓰면 된다. 오케이. 음, 야, 너 자살만 하지 마. 아, 안 나왔네 오리아나. 세라핀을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사코짜리로 완품템을 먹는 게 낫겠지. 나 제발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실.
하나만 더. 아! 됐네! 요거지! 됐네. 너 해라. 괜히 소풍 뜰까? 아, 잠깐만, 여기, 여기가 잔나가 소풍 계속 떴는데? 하필이면 절로 옮기면 어떡해! 아이씨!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니, 하필이면은 이거를 왜 하필이면 잔나 자리에 옮겼지? 괜히 서풍 저격할까봐 옮겼는데. 아, 괜찮아. 오히려 한 턴 더 보면 더 좋아. 나 지게 해줘. 나 지게 해줘. 지게 해줘. 졌으면 좋겠어. 지게 해줘. 어, 진짜로 지는데? 별로 안 좋은데요? 아니, 뭐야. 그냥 안 좋은데? 막아놓고, 오케이. 자, 이거 오백오십사 초 동안 오백오십에다가 스킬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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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끌어와. 아, 마나통 개 크네. 끌어와, 끌어와, 끌어와. 그래.
어? 오라라? 이거 몰래카메라 맞죠? 님들아 이거 몰래카메라죠? 아이 라이엇 장난, 이거 몰래카메라네. 아이 이거 역배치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자. 이거 애들 다 암살자 조합이라서 이거 앞으로 빼면 이기겠다. 이거 이거 앞으로 빼면 이깁니다. 몰래카메라네. 이거 몰려있거든요 지금? 몰려있어요. 스킬 써 빨리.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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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통 개크네 진짜. <laughs> 아니 마나통이 무슨, 어? 아니 마나통, <laughs> 아니 마나통이, 아니 <laughs> 진짜, 아니 스킬을 못 써 그냥. 너 이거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오이, 오이가 오이가 없네. 샤코를 먹어서 없애버릴까? 아니 침장을 왜 맞아주는 게 아니고, 그럼 였다가 샤코한테 죽어? 그럼? 일로 빼서 딴 애가 맞게 해야지. 였다 빼서, 였다 빼면은 샤코한테 맞게 둔다고 뭐라고 할 거 아니야. 어? 아니 이걸 어떻게 이겨? 아니 이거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이거 못 이겨 이거. 아니 오리아나 이거 뭐야 이거 뭐 뭐야 이거 오리아나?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